2년이라는 것에 대하여. 2년. 누군가가 알겠습니다. 2년이란 잔다리 날개가 파이에 스쳐. 파위가 동거처럼 하얀 파루가 될지. 그때서야 한 번. 찾아온 것이다 그것이 인연이다 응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 동강목 하늘에 누워 같은 하루를 바라보는저건인에게도 분명 우리가 다 알고 못는 동복이 그렇기에 겨울보다더 아름답고 사람 안에 또한 사람을 인태할수 있게 하며 그것이 사람의 인연이라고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나무 이 나라 소리처럼 겨울 당장을 천천히 응. 떠먹으기에 한겨울에도 마음의 문을 한짝 열어놓아야 한다고. 응. 누군가가 그랬습니다. 멍청처럼 흔들거리듯 대뜸 내 손목을 찾으며 함께 결란과 대어줄수있 오늘 이 어겨울 밤에 눈위에 무릎을 적시며 7년이나 한번 빠져치는 분야들 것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고마도 칠하는 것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잠자리 날개처럼 떨며건 누군가가 내게니다렸습니다 마른 꽃걸 잠깐에 외로움을 마셔 아름다운 죄 사랑 때문에 홀로 지생긴 밤이여. Good okay. 去。